안녕하세요, 모토리언 박기동입니다. 네, 저는 오늘도 독일에 있습니다. 오늘은 투아렉을 시승하는데요. 투아렉을 오늘부터 어, 내일까지 걸쳐서 시승을 할 건데, 오늘은 어, 먼저 오프로드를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음, 쾰른하고 본 그 어디쯤에 있는 어, 약간 시골 동네인데요. 성에서 점심을 먹고 나와서 성 뒤에 있는 산으로 지금 오프로드 체험을 떠나보겠습니다. 자, 투아렉은 어, 일 세대부터 사실 오프로드 성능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특히나 에어 서스펜션을 적용하게 되면 지상고가 많이 높아지다 보니까 사실 오프로드 성능이 상당히 좋아지죠. 근데 요즘 솔직히 말씀드려서 투아렉이든 카이엔이든 벤츠 지엘이든 뭐 아우디 큐 세븐이든 그 어떤 차들도 사실은 그 전자장비가 감당하는 면이 상당히 많고요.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얼마나 접근각 이탈각이 크냐, 그리고 또 에어, 그 에어 서스펜션 높이가 얼마나 높이 올라가느냐, 그런 거의 차이가 좀 더 크죠. 전자장비가 뭐 traction을 앞뒤로 구동을 배분을 하고 사륜 구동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적절히 분배를 해서 미끄러운 노면에서 탈출을 잘 하느냐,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어느 정도는 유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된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들은 나름 상당히 그냥 한가닥 하는 오프로드 실력을 갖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차가 비싸면 <laughs> 그게 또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투아렉 자체가 일단 생긴 것도 조금 투박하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국내에 들어오면 이게 아무래도 엄청나게 고급차가 되긴 하지만 어쨌거나 브랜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뭐 벤츠나 포르쉐나 이런 차들에 비해서는 조금은 더 대중적인 브랜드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차는 왠지 좀 더 그 오프로드의 대자연 속으로 조금 더 쉽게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조금 갖게 하거든요. 음, 자, 오늘도 어, 투아렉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는 삼 세대 투아렉을 타고 어, 일단 오프로드부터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육 기통 삼 점 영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는데, 에어 서스펜션은 총 다섯 단계로 조절이 됩니다. 최하층은 로드 단계, 그리고 그 위는 스포츠 모드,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레벨이 제로 레벨인데, 제로 레벨이 이제 노멀 상태인 거죠. 노멀 상태에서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레벨이 하나 더 내려가는 거고, 그리고 어, 완전, 완전 마이너스 이는 적재할 때 쓰는 거고, 그 다음 제로에서 플러스 일이 올라가면 그게 이제 어, 일반 오프로드고, 그 위에 하나 더 올라가면 그건 완전 극한 오프로드가 되는 건데, 플러스 이 레벨에 해당하는 그 최고 높은 오프로드 그 높이는 지금 현재 여기 플러스 일로 지금 내려와 있거든요. 처음에 이로 시작을 했는데 요거는 어, 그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까지만 유지가 돼요. 시속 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 버리면 레벨 이에서 레벨 일으로 자동으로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험로를 들어갈 때 뭐 험한 길을 가다가 잠깐 길이 좋아 가지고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 버리면 그럼 레벨 일으로 내려온다는 것, 그거 좀 주의를 해야겠죠. 그렇게 했다가 뭐 만약에 아주 험한 데를 들어가게 되면 이제 밑에 다치는 거나 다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그래서 레벨 상태는 수시로 체크를 해 봐야 된다. 그게 계기판에 여기에 이, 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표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쉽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플러스 이 높이로, 어, 지금 숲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오전에도 이제 한 팀이 돌았기 때문에 그때 잠깐 살펴봤는데, 사실 뭐 아주 극한의 오프로드는 아닙니다. 투아렉을 감안하면 이 정도는 뭐 투아렉한테는 뭐 껌이다, 이 정도, 어, 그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긴 하지만 사실 웬만한 차들 가지고는 들어올 수 없는 곳이기도 하고, 또 이 정도만 하더라도 투아렉의 오프로드 성능을 조금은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어, 기회여서 나름 재밌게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드라이브 모드를 조정하는 거는 기존처럼 이쪽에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하는 다이얼이 있고요. 이쪽에는 어, 에어 서스펜션을 조절하는 다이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이쪽 드라이브 모드를 어, 스포츠, individual, 스포츠, 뭐 노멀 이런 것 중에서 오프로드를 선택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레벨 사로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 상태에서, 어, 이쪽에 있는 것을 통해서 어, 극한의 모드로 바꿔주게 되면, 그러면 이제 플러스 이까지 올라가는 거죠. 네. 이십 킬로미터가 넘지 않도록 조심을 하고, 이 사륜구동을 이륜구동으로 전환하는 모드라든가 아니면 사륜구동을, 어, 로우 기어로 바꾸는 그런 기능은 따로 없거든요. 근데 이 오프로드 모드일 때는 이게 엑셀을 밟으면 가고, 엑셀에서 발을 떼면 그러면 멈춘 다음에 그 상태를 유지를 해주는 거죠. 이게 이 정도 경사면 이게 보통 일반 노멀 모드에서는 이제 힐 어시스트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보통에서는 이제 그 정도에서 잠깐 섰다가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한 삼 초 정도 그 브레이크를 유지를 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풀리잖아요. 그럼 뒤로 이렇게 슬슬 밀리죠. 그게 이제 경사를 올라가다가 재출발할 때 뒤로 밀리지 않도록 해주는 게 힐 어시스트인데, 지금 방금 같은 경우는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어, 엑셀을 밟고 있다가 놓으면 그냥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계속 잡고 있어 주는 거죠. 아예 뒤로 밀리지 않게끔.
어, 요거는 오프로드 모드에서만 요 기능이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야, 일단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 <laughs> 이 오프로드를 들어오는데 너무 편하게 들어올 수 있다는 게, 와, 진짜 사실 이 세대 투아렉도 승차감이 워낙 좋았거든요. 그래서 야, 상당히 좀 만족스러운 부분이 많았는데 지금도 승차감이 워낙 좋아서, 물론 이제 그 도로에 나가서 제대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긴 해야겠지만 오프로드에서는 어, 탁월합니다, 승차감이. 자, 지금은 이제 제일 기본적인 에이치디씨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떼면 지금 에이치디씨를 선택하는 버튼이 따로 없어요. 그냥 자동으로 어, 기울기가 어느 정도 이상 되면 차가 알아서 에이치디씨를 켜주거든요. 켜게 되면 계기판에 그 에이치디씨 그림에 초록색 불이 들어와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자동으로 어, 지가 속도를 조절해 주는 거죠. 이게 보통 다른 차들, 어, 다른 모델들 중에는 이 에이치디씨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끔, 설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모델이 있는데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에서 발을 놓을 때 그 속도를 유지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군요. 어, 이것도 처음이네. 지금 아까 제가 조금 느린 속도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가 발을 뗐더니만 그 상태를 지금 유지를 해주고 있는 거죠. 지금 여기서 약간 드르륵 드르륵 경사가 급하다 보니까 자갈, 흙 이런 것들이 막 미끄러지고 있는데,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저는 지금 전혀 엑셀도 브레이크도 안 밟고 있는데 지가 알아서 속도를 유지해 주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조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기다릴 것 같네요. 자, 지금은 bumpy 코스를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기울어집니다. 쿵, 뒤뚱, 또, 또 뒤뚱, 욱세. 얍. 여기는 풍경이 워낙 이국적이어 가지고, 와, 이거 재밌네요. 이런 나무들 사이를 이렇게 헤집고 다니는 느낌이. 아, 이거 전에도 이랬었나? 저는 지금 사실 에이치디씨가 워낙 이제는 흔한 기능이다 보니까 그냥 뭐 그런가 보다. 근데 이제 일부 브랜드에서 속도를 따로 설정할 수 있더라, 그 정도였었는데, 지금 이거는 어, 엑셀을 밟고 있다가 놓거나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가 놓으면 그 속도를 유지해 주게 돼 있어요. 와, 이거 상당히 편하네요. 그래서 조금 느리다 싶으면 엑셀을 조금 밟았다가 놓으면, 지금 아까는 이 도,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로 주행하다가 지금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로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다가 속도를 조금 더 빨리 내고 싶으면 요 정도에서 또 밟으면 한 시속 십 킬로미터 정도로 또 유지를 해주는 거예요. 아, 이거 진짜 편하구나, 이거. 근데 이게 이 속도의 레인지가 에이치디씨가 작용하는 게 시속 이 킬로미터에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까지를 이제 설정, 뭐 엑셀에서 밟든 브레이크를 밟든 해서 딱 놓으면 그 속도를 유지해 준다는 거거든요, 레인지가.
어, 이거 생각보다 상당히 편하네. 지금 디스커버리랑 이런 차들도 다 이렇게 돼 있는 건가? <laughs> 제가 모르고 있었는지. <laughs> 자, 이번에는 그냥 작은 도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아렉은 레벨 투로 최대한 높이 올렸을 때 도강 깊이가 한 오십팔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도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도강 깊이는 그렇게 깊게까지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어 최근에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보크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음, 디스커버리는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거기다가 또 저번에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제원을 밝히진 않았는데 그것도 뭐 거의 한 일 미터 가까이 들어갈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것에 비하면 이 차가 도강 깊이가 한 오십팔 센티미터 정도 된다는 것은 사실 그렇게 깊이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닌데, 근데 이 차를 아무래도 이제 평상시에도 사실 투아렉은 좀 더 많이 쓰는 걸 감안하면 도강 깊이를 조금 손해보고 그 외에 어, 다른 부분에서는 크게 아쉽지 않으니까 그 정도도 나쁘진 않을 수도 있어요. 음. 여기 경사가 조금 급하긴 하지만 바닥에 지금 자갈들이 좀 깔려 있다가 보니까 이게 traction이 안 되면 헛바퀴가 돌면서 미끄러질 수도 있는 구간이긴 한데, 그래도 뭐 경사가 아주 급한 구간은 아니고요. 간단하게 올라왔습니다. 와, 진짜 풍경이 끝내주네요. <laughs> 지금 사면을 <laughs> 통과를 하는데요. 뭐 너무 쉽게 통과할 수 있는 <laughs> 정도의 사면인가? 근데 이게 분명히 지금 밖에서 보면 차가 뒤뚱거리면서 한쪽 바퀴씩 막 들리고 그런 상황이긴 한데, 근데 차가 알아서 구동력을 필요한 바퀴에다가 적절하게 분배를 잘 해가지고 부드럽게 잘 통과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면을 통과할 때는 주로 이제 많이 보는 게 이게 사면을 얼마나 기울기 얼마까지 버티느냐를 보는데, 지금 제가 길을 보느라고 이, 이 기울기가 얼마나 돌아갔는지를 보지는 않, 보지는 않았네요. 근데 좀 전에는 뭐 그렇게 많이 심하게 기울어진 정도는 아니었고요. 이번에는 상당히 급한 경사로 끝에 이제 통나무 다리를 건너는 코스, 코스인데요. 뭐 통나무 다리는 좀 무난하고요. 여기 경사가 상당히 급해가지고, 어, 여기를 이제 이 에이치디씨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코스인데요. 이게 내리막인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가 놓기만 하면 그러면 자동으로 시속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를 유지를 해줘요. 지금 계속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를 유지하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거든요. 아, 이거 진짜 와, 대단, 이 정도면 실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에이치디씨를 사실 많이 경험해 봤는데 새삼스럽게 이 감탄을 하게 되네요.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브레이크를 세게 밟든지 하면 보통 이렇게 이 밑에 자갈 같은 게 있어서 쭉 내려가 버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자, 앞에 아저씨를 보고 확 틀어버려. 확 틀어버려. <laughs> 확. <laughs> 자, 조금 빨리 가볼까요? 네, 오케이. Thank you. 자, 자, 이렇게 해서 어, 이 산속에 그냥 특별히 뭐 특설 코스라고 하기보다는 산속에 있는 그냥 지형 지물들을 이용해 가지고 다양한 오프로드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약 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인데요. 뭐 그 코스가 많지는 않은데 나름 이 이렇게 큰 차를 가지고 이런 자연 속으로 들어와서 또 편안하게 웬만큼 험한데 또 막 경사 막 내리막길 이런 데를 정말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다는 점, 그 점을 그냥 확인할 수 있는 코스였어요. 어, 일단 투아렉이 어쨌거나 에어 서스펜션만 장착을 하게 되면 아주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을 확보한다 라는 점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지금 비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잠깐 내 그친 사이를 이용해서 찍으려고 했더니만 지금 또 내리고 있습니다. 자, 어, 이번 투아렉은 일, 이 세대 투아렉이랑 사실 덩치는 좀 비슷한데 어, 디자인의 느낌이 조금씩 달라요. 특히나 이 어, 라디에이터 그릴과 헤드램프 이 부분이 그릴이 일단 많이 커졌죠. 그리고 어, 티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라인이 이렇게 올라가는 점, 요 점에서도 좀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본네트 위에 라인도 여기에 이렇게 파고 있는 이 모습도 사실 어, 투아렉에서는 좀 생소한 느낌이긴 합니다. 옆모습에서도 여기도 어, 엣지를 넣고 여기도 지금 라인을 넣었는데, 지난번 이 세대만 하더라도 이게 조금 일 세대의 그 면을 많이 강조한 느낌이 그대로 남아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날렵한 뾰족한 선을 이용해 가지고 좀 더 강한 느낌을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유리를 따라서 이어진 이 라인도 여기에서 이렇게 말려 들어 내려오는 요 느낌도 기존의 투아렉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디자인이죠. 특히나 이 라지에이터 그릴은 어, 어떻게 보면 조금 크롬이 과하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좀 더 어, 우람해 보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여기 보면 크롬 라인이 이렇게 이어지다가 여기서 끊어지거든요. 하, 요거, 요거까지 그냥 그대로 연결해서만 할 수 있다면 그럼 아마 훨씬 더 고급스럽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게 되는데, 뭐 제 생각일 수도 있지만 좌우에 각각 엘이디를 백이십팔 개씩 넣어 가지고 총 어, 이오육 개의 엘이디가 적용된 매트릭스 헤드램프인데요. 어, night vision, vision이랑 뭐 사람 감지랑 뭐 여러 가지 최첨단 기능들이 아주 다양하게 많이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매트릭스 헤드램프라고 하면 상향등을 켜고 가다가 전방에서 뭐 차가 나타나거나 아니면 사람이 나타나거나 할 경우에는 그 부, 그쪽에 어, 빛이 비치지 않도록 그 부분만 꺼주는, 그렇게 해서 어, 전방 시야는 확보하면서 상대방 차나 사람에게는 눈부심을 주지 않는 그런 기능이 일단 매트릭스 헤드램프라고 하는데, 어, 이번에는 좀 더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적용이 됐다고 하는데 공부를 미처 다 못했어요. <laughs> 기능들이 워낙 많다고 해서 그 부분은 차차 국내 들어올 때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휠은 지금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어, 피렐리 스콜피온 지금 윈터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는데 사이즈는 이팔오 사오 알 이십 사이즈의 어, 윈터 타이어가 지금 적용이, 왜 윈터를 넣어놨지? 아직 겨울은 아닌데. <laughs> 근데 재밌는 게 이 스콜피온 타이어라고 옆에 전갈 그림이 찍혀 있어요. 저 이 전갈 그림 처음 봤는데 예쁘네요. 네, 지금 뒷모습에서도 보시면 사실 앞모습에 비해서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 넓은 느낌을 많이 강조를 했고요. 특히나 이 트렁크 라인을 엄청 바깥으로 뽑아내 가지고 어, 넓은 것이 많이 강조가 돼 있죠. 당연히 이렇게 돼 있으면 트렁크를 열었을 때 여기도 굉장히 여유가 있죠. 보통 이쪽 면에서 약간은 이렇게 말려 들어올 수도 있는데 거의 그대로 일직선으로 빠져나올 수 있을 만큼 트렁크 공간을 잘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짐들이 많이 실려 있고 지금 급하게 이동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어, 누워보지는 않는 것으로, 뭐 대충 사이즈를 아니까 우리 안 누워봐도 그 정도는 알 수 있겠죠. 지금 리어 램프에 여기 L자 형태가 보통, 보통 이게 크게 L자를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는 나누어 가지고 L자들을 적용을 해 놨고요. 이렇게 sequential 타입의 어, 그 방향 지시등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 투아렉에서 사실 가장 획기적으로 어, 눈에 많이 들어오는 부분은 이쪽 실내입니다. 실내 디자인이 와, 진짜 고급스럽게 바뀌었어요. 만약에 이거를 벤틀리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도 와, 이거 벤틀리스럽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소재라든가 이런 부분들까지 고급스럽지는 않아요. 여기도 이제 뭐 인조가죽으로 덮여 있고 이쪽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소재까지 아주 고급스럽진 않지만 이 라인들은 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특히나 이쪽이 어, 이쪽 화면이랑 여기가 운전자를 향해서 감싸도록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앉아 있으면 이거 전체가 정말 어마어마한 공간으로 지금 보이거든요. 네, 한눈에 제일 많이 들어오고 가장 이게 획기적인 모습으로 보이고 있는 어, 이 부분을 이제 이노비전 콕핏이라고 부르는데 이름이 복잡해요. 그래서 어, 여기는 음, 디지털 콕핏, 십이 인치 계기판을 디지털 콕핏이라고 부르고요. 이쪽에 이제 지금 현재 십오 인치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는데 요거는 옵션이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 옵션이 아닐 경우에는 어, 디스커버 프로라고 해서 그때는 구 점 이 인치 스크린이 들어가는데요. 이 십오 인치가 들어가게 되면 요거는 어, 디스커버 프리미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십오 인치랑 이쪽 십이 인치랑 둘 다 풀에이치디 해상도 천구백이십, 가로, 가로 천구백이십짜리 어, 디스플레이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뭐 connectivity와 관련해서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와이파이 핫파, 핫스팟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람과 이렇게 <laughs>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장치들이 워낙 다양해 가지고, 또 지금 독일 현지에서 시승하다 보니까 저희랑 언어도 안 맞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다 확인해 보긴 어렵고요. 그냥 기본적인 어떤 기능들만 좀 잠깐 살펴보면, 우선 계기판 같은 경우는 어, 가운데가 이제 전체가 다 디지털인데요. 요거를 어, 전체 화면으로 볼 수도 있고, 기본적인 속도계랑 회전계가 노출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운데 부분만 정보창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미디어, telephone, 차량 상태, night vision, head-up display, off-road, driving data, assist system, 내비게이션 이런 것들을 이제 선택을 하게 되면 가운데가 어, 그 테마로 바뀌는 거죠. 이 상태에서 view를 누르게 되면 전체가 다 전체가 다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바뀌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바꾸게 되면 오디오, telephone, 뭐 차량 상태 이런 것들로 또 전체 화면을 다 쓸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도 이제 view를 누르게 되면 어, 기본적인 회전계랑 속도계가 나오고, 그리고 그 정보들은 가운데 창으로 몰려드는, 모이는 거죠. 요렇게 지금 화면을 바꿔가면서 쓸 수가 있고요. 디스커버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단 접근 센서가 있어 가지고 손이 가까이 가면 메뉴, 서브 메뉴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한참 있으면 전체를 시원하게 보여주고, 손이 가까이 다가가면 이런 여러 가지 그 서브 메뉴들이 나오는 거죠. 내비게이션, 전화, 또 차량 상태, 차량 상태는 뭐 주행 정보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들어 있고요. 라디오, 또 미디어, 그리고 이제 설정 화면 이런 것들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십오 인치 안에다가 모든 기능들을 다 통합해서 넣다 보니까 에어컨 이런 부분들도 밑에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고 하단에 에어컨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다만 내비게이션으로 가든 뭐로 가든 요게 어, 에어컨 부분이 항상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정보 파악하기도 쉽고 조작하기도 되게 쉬워요. 지금 여기도 지금 이십삼 도로 되어 있는데 손가락 이렇게 가면 이십삼 도 옆에 화살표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온도를 줄일 수 있는 거죠. 아, 진짜 똑똑하게 해놨어요. 근데 한참 있으면 저 화살표 같은 건 없어져 버리죠. 여기 통풍 시트는 총 아홉 개 단계가 있는데 그거를 세 개씩 묶음으로만 지금 조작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 이 내비게이션 이게 <laughs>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게 구글 맵, 구글의 그 구글 이미지잖아요. 구글의 위성 이미지. 그 위성, 위성 이미지에다가 어, 지도를 입혀놨어요. 그래서 주행할 때 보면 와, 그래픽이 진짜 멋져요. 특히나 이게 약간 위에서 보고 인공위성에서 보는 정도가 아니고 약간 그 비행기에서 비행기가 어느 정도 저공으로 이렇게 날고 있는 그런 정도의 앵글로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고 있으면 마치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고 있는 이 지역 위를 지금 날아가고 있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거 굉장히 재밌어요. 와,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도심에서는 빌딩 같은 게 있으면 빌딩 옆으로 막 날아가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시골길 같은 데서 지나, 지금도 여기도 이제 뉘르부르크링 근처잖아요. 여기 이제 뉘르부르크링 그 지피 서킷도 다 보이죠. 그리고 산들 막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지도에서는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정보들이 사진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어, 거기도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와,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국내에 이거 들어올 수 있나? 아, 안 되겠죠. 국내에는 구글 이걸 쓸 수 없으니까 안 되겠죠. 아, 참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데 정말 신기하고 좋았습니다. 이거 telescopic tilting 잘 되고요. 지금 옵션이 전동 옵션이 빠져 있어서 수동으로 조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시트도 어, 몸을 비교적 상당히 잘 잡아줍니다. 어, 뒷좌석은 좀 그다지 뭐 타이트한 느낌은 아니었는데 앞좌석은 상당히 타이트하게 몸을 잘 잡아주고요. 그리고 지금 자동 팔 단 변속기가 이게 전자식 기어 레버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이것도 굉장히 편해요. 윗면을 디자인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넓적하게 해놨는데 잡고 당기고 이런 것도 상당히 잘 돼 있어서 어, 디자인이 상당히 잘 돼 있고요. 이쪽으로 밀면 스포츠 모드가 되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를 조절해서 수동으로 조작을 할 수 있고 shift paddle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오토 홀드 이런 것들이 있고 볼륨 조절하는 기능이 이쪽으로 옮겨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걸로 오디오 볼륨을 조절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까칠까칠하게 만들어 놔 가지고 어, 미스하지 않고 잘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컵 홀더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이 다이얼이 있어서 요거는 이제 노멀, 그 다음에 컴포트, 스포츠, 어, individual, 오프로드, 스노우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죠. 그 다음 오프로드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이제 차고 조절이 되고요. 그 상태에서 이쪽에 있는 다이얼을 더 사용해서 어, 오프로드의 레벨을 조금 더 높게 설정을 할 수도 있고, 또 이게 스포츠 모드가 되면 지금 지상고가 자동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차고 조절이 그 구형처럼 총 다섯 단계로 조절이 되는데요. 지금 노멀 상태에서 이걸 스포츠 모드로 누르게 되면 그러면 자동으로 어, 십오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어, 낮아지거든요. 그거는 이제 뭐 상황에 따라 자기가 판단을 하는 거겠죠. 그리고 하나 더 내리게 되면 요거는 이제 로딩 모드, 최하, 가장 낮은, 그래서 노멀을 영으로 잡고 로딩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어, 사십 밀리미터가 더 낮아집니다. 노멀, 노멀 상태에서. 그리고 오프로드를 누르게 되면 노멀 상태에서, 어, 이십오 밀리미터가 더 높아지고, 그리고 오프로드 레벨 투를 누르게 되면 스페셜 오프로드가 되면 노멀 모드에서 칠십 밀리미터가 더 높아집니다. 그렇게 돼서 도강 깊이 같은 경우에는 노멀에서 사백구십인데, 어, 오프로드 스페셜로 바뀌게 되면 최대 오십칠 센티미터까지 도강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오프로드 성능을 갖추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여기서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 안에 열어보면 지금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있고요. 지금 유에스비가 하나 있는데 지금 여기엔 다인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오디오를 잠깐만 한번 살펴보면 다인 오디오도 구형에도 다인 오디오가 적용되어 있었죠. 그랬었는데 이번에 신형으로 바뀌면서 오디오가 어, 성능이 조금 더 높아졌어요. 그래서 기존에는 육백오십 와트의 스피커가 열두 개였었는데 이번에는 다인 오디오를 선택하면 칠백삼십 와트의 어, 스피커가 열네 개로 어, 그렇게 구성이 바뀐, 바뀌었습니다.
멀어져가는 오후를 바라보다.
사운드의 볼륨, 사운드 캐릭터, 사운드 캐릭터는 다이나믹, 수동에서는 플랫, 다이나믹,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가보시죠. Authentic이 제일 낫네요. 다이나믹은 저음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고요. 지금 다인 오디오도 지난번에 간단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굉장히 좋거든요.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게 물론 뭐 비엠더블유랑 비교하면 어느 정도가 될지까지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 메르디안, 제 개인적으로는 메르디안보다 다인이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메르디안이랑 다인이랑 좀 비슷한 레벨로 보고 싶고, 그리고, 어, 비엠더블유는 조금 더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타격감이 조금 약하네요. 이게 세긴 한데 이게 엄청 엄청 단단한 걸 엄청 세게 때렸을 때 땅 울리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약하네요. 출력에서 좀 떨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이게 지금 아까 팔백 와트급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비엠더블유가 천 와트, 천백 와트, 천이백 와트 그 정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면에서 약간의 좀 차이가 나긴 하는데, 근데 어쨌거나 오디오 자체 음질이나 어떤 풍성함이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콘솔 박스는 생각보다 되게 작습니다. 유에스비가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 어, 이게 냉동 콘솔 박스가 이쪽에는 지금 내비게이션이 있고, 아마 냉동, 냉장 이런 기능도 있을 텐데 여기 옵션에서 빠진 것 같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을 좀 많이 만들어 놨네요. 실내는 와, 진짜 잘 되어 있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투아렉이라는 모델 자체가 기본적으로 폭스바겐 내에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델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폭스바겐이라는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 때문에 어떤 고급스러움에 어떤 한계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이 실내 디자인과 이 이노비전 콕핏을 통해서 어, 고급스러움이 한 그레이드 더 어, 높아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진짜 잘 해놨어.